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보험 전문 전경근 변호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보상과 배상 성공 사례는요, 오토바이 교통사고로 전신에 다발성 골절 부상을 입고 장애가 발생한 사례입니다. 이 사건은 피해자가 오토바이를 타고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맞은편에서 오고 있던 자동차가 갑자기 비보호 좌회전을 해서 피해자의 앞을 가로막아서 결국 오토바이와 자동차가 그대로 충돌하게 된 사건입니다. 이 사고로 인해서 피해자는 다리와 팔, 어깨 이렇게 골절 부상을 입게 되었고요. 치료를 다한 이후에도 장애가 남게 되어서 상대방 보험사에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건에서 피해자는 사고로 팔의 골절 부상 외에도 정신적으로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와 신경적으로 어깨 통증이 후유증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보통은 신체적으로 골절의 부상을 입고 치료를 다 마친 후라면 이런 정신적, 신경적 후유증이 남지 않겠지만 이 사건의 피해자는 추가적인 후유증으로 인해서 심각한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이 후유증 때문에 일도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도 제대로 할 수 없었던 상태였죠. 그런데 상대방 보험사에서는 피해자의 이러한 정신적, 신경적 후유증이 아주 이례적이라는 이유로 지급 자체를 거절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발생하지 않는 특이한 후유증이라면 교통사고 때문에 후유증이 발생한 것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이유를 들면서요. 자, 이대로라면 피해자는 추가적인 이 후유증에 대한 손해배상을 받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보상과 배상 법률사무소는 요 다리, 팔, 어깨 이렇게 골절 부상을 입고 장애가 남은 신체 부위에 대한 신체 감정을 신청하면서 이것과 동시에 피해자의 정신적인 후유증과 통증 후유증을 입증할 수 있도록 정신과와 마취통증의학과의 추가 감정을 신청하였습니다. 자, 그 과정에서 피해자의 과거 의무 기록과 관련 자료를 싹 다 종합해서 신체 감정기관에 제출했고요. 그 장애를 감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분석해서 피해자가 사고 이전에는 이러한 후유증이 전혀 없었고요. 정상적인 건강 상태였는데 사고 이후에 이 모든 후유증이 발생했던 점, 그리고 후유증이 발생한 이 부상 부위가 사고로 부상을 입은 부위와 딱 일치했던 점, 그리고 후유증의 내용을 보더라도 사고로 인한 다발성 골절 부상으로 인해서 발생한 이 고통과 관련된 후유증이라는 점, 신체 감정이 아주 정밀하게 진행되어서 그 후유증이 정확하게 평가된 점 등을 종합적으로 주장했습니다. 재판부에서는 피해자의 이 팔과 다리, 어깨에 발생한 장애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신청한 이 정신적, 신경적 장애까지 모두 다 인정했고요. 가지급금을 포함해서 전부 일억 팔천팔백만 원의 손해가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교통사고 이후에 발생한 피해자의 후유증이 보통의 교통사고 사건에서는 쉽게 발생하지 않는 아주 이례적인 후유증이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저희 보상과배상 법률사무소에서는 이런 후유증이 사고로 인해서 발생하였다는 점과 아주 그 후유증이 심각하다는 점, 그리고 사고와의 관련성이 크다는 점을 집중해서 입증한 결과 재판부에서 피해자의 사고로 인한 후유증을 모두 다 인정하고 손해배상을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린 성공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설명드린 내용 중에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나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저희 보상과배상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교통사고나 산재사고를 당했는데 손해배상을 어떻게 받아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저희 보상과배상 대표전화, 카카오톡, 카페로 문의 주시면 상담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